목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강화시켜주는 스트레칭법과 강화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목 운동에서 알고 있는 목 돌리기 같은 이런 운동들은 목 경추 상태에서 굉장히 불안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목 돌리기 같은 운동은 가급적이면 하지 마시고, 지금부터 목의 경추에서 좌우 그리고 상하, 신전과 굴곡 이런 운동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, 그 다음에 목을 강화시키는 법에 대해서는 알려진 것이 어, 별로 없고 목을 강화시키는 방법 자체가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. 그 중에서 일상생활에서 가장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목 상태에서 앞뒤로 빼시고 어, 좌우로 하시고 돌리고 그 다음에 그, 그것을 사방팔방으로 할 건데, 스트레칭 할 때 가장 유의해야 될 점은 어, 대체로 육 초에서 십 초 정도까지 유지하시는 것 하나랑 맨 끝 동작까지 가고 난 다음에 약간만 더 움직여주는 겁니다. 먼저 앞뒤로 먼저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 먼저 숙일 때 먼저 목이 위로 뽑히듯이 에, 올려주신 다음에 큰 각도로 해서 앞으로 숙여주시고요. 충분히 숙이신 다음에 맨 끝 동작까지 갔으면 조금만 더 움직여주기 위해서 나의 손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줍니다. 이 상태를 육 초에서 십 초 정도로 그 유지를 하시게 되는데, 어, 대체로 칠 초 정도면 편안하겠죠. 그래서 칠 초 정도를 유지하시고 천천히 일어날 때, 일어날 때는 손을 먼저 푸시고 그 다음에 목을 천천히 일으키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뒤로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목을 위로 완전히 뽑은 상태에서 가장 큰 각도로 위로 올리시고, 이때는, 어, 턱이 위쪽으로 바라본다고 생각하시고 올리시면 되겠고, 약간 옆으로 보시면 선생님이 보시는 것처럼, 어, 목을 뒤로 젖혔을 때 구십 도 각도로 이렇게 꺾이는 목이 정상적인 목입니다. 맨 끝에 이러고 나서 내 손 하나로 예, 턱을 받쳐서 위쪽으로 살짝만 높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긴장이 목이 살짝 걸리도록만 하면 되고요. 과다하게 올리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칠 초를 유지하시고 천천히 손 먼저 떼시고 목을 앞으로 원상태로 돌아오시겠습니다. 그 다음에 좌우로 움직이겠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한쪽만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옮겨보시고 최대한 끝까지 가고 난 다음에 한 손으로 볼을 살짝만 미셔가지고 조금만 밀어서 이 부분에 긴장을 주면서 살짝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칠 초 유지, 칠 초를 했습니다. 치고요. 손 내리시고 목을 또 바로 하시고요. 다음에 앞뒤로 해보겠습니다. 목을 앞으로 쭉 마치 이티처럼 빼시고 칠 초 유지하고 다시 쭉 집어넣고, 이 동작도 상당히 굉장히 유용하고 중요한 동작입니다. 그리고 천천히 다시 목에 힘을 풀고요. 양옆으로 숙이는 거 남았죠? 숙이실 때 옆으로 움직인 다음에 충분히 이 부분을 늘려주시고, 그 다음에 저쪽 손으로 머리에 살짝 얹어주면 되겠죠.
만약 이게 잘 되시면 이쪽 팔을 뒤쪽으로 이렇게 가져가시면 조금 더 늘어나게 됩니다. 뭐 이것도 잘 되시면 다리를 조금 움직이는 방법도 있지만 이 정도까지만 하셔도 충분하고요. 특히 사무직처럼 앉아 계시는, 많이 앉아 계시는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아, 상체 운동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강화훈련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는데, 강화훈련에서 가장 중요한 그 기법 중에 하나가 등척성이라는 겁니다. 지금까지는 모두 다 길이를 늘리는 동작이었는데 등척성 운동이라는 것은 길이는 변화가 전혀 없이 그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힘을 서로 맞추면서 운동을 하는 방법이고요. 예를 들어서 손을 위로 올리고 싶은데 이 손을 가지고 누르게 되면 그 상태에서 그 한쪽이 이기지 않고 평행한 힘만을 주게 되면 이 부분에 힘이 들어가겠죠. 손목에 힘을 주는 방법과 여기에 눌렀는데 이 부분에 힘을 주게 되면 이 부분에 인대가 강화되는 방식입니다. 목에서도 똑같고요. 내가 먼저 아, 앞쪽, 아, 옆쪽에 이마를 어, 머리에 뒀을 때 이쪽으로 목은 움직이려고 하고 이 손은 이쪽으로 밀려고 하면 이쪽 부분에 인대가 강화가 되겠죠. 그러면 목 뒷부분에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부분에 인대들이 강화가 되게 됩니다. 한번 해보시죠. 마찬가지로 한 칠 초 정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쪽으로 지금 힘을 주고 계시고요. 이쪽으로 손으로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. 그렇게 해서 버틴 다음에 뛸 때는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편안하게 뛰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다음 반대쪽 하시고, 예, 저쪽 했으니까 이제 똑같으니까 앞쪽부터 할게요. 예, 손을 이마에 갖다 대시고, 네, 이 머리는 전부 앞쪽으로 밀려고 하고요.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앞쪽으로 좀 쏠려 보세요. 이렇게 되시면 안 된다는 거죠. 원래의 상태를 유지하시고 이, 이 목은 그대로 유지하고 이 손은 뒤로 미는 동작이 평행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 겁니다. 네, 손을 떼시고요. 그 다음에 손 뒤로 깍지 끼셔가지고 뒷머리를 받치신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목 운동을 하시게 되는데 목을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는 것보다 어, 모든 각도에서 충분하게 이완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강화시켜주고 이 동작들을 하시게 되면 요즘 일자목이 많게 되는데 일자목이나 목 디스크일 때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어, 운동시켜줘 가지고 이완시키고 강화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목을 튼튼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목 유연하게 만드는 편안한 법과 인대 강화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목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강화시켜주는 스트레칭법과 강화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목 운동에서 알고 있는 목 돌리기 같은 이런 운동들은 목 경추 상태에서 굉장히 불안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목 돌리기 같은 운동은 가급적이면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목의 경추에서 좌우 그리고 상하, 신전과 굴곡 이런 운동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, 그 다음에 목을 강화시키는 법에 대해서는 알려진 것이 어, 별로 없고 목을 강화시키는 방법 자체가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. 그 중에서 일상생활에서 가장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목 상태에서 앞뒤로 빼시고 어, 좌우로 하시고 돌리고 그 다음에 그, 그것을 사방팔방으로 할 건데, 스트레칭 할 때 가장 유의해야 될 점은 어, 대체로 육 초에서 십 초 정도까지 유지하시는 것 하나랑 맨 끝 동작까지 가고 난 다음에 약간만 더 움직여주는 겁니다. 먼저 했을 때 이쪽으로 목은 움직이려고 하고 이 손은 이쪽으로 밀려고 하면 이쪽 부분에 인대가 강화가 되겠죠. 그러면 목 뒷부분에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부분에 인대들이 강화가 되게 됩니다. 한번 해보시죠. 마찬가지로 한 칠 초 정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쪽으로 지금 힘을 주고 계시고요. 이쪽으로 손으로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. 그렇게 해서 버틴 다음에 뛸 때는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편안하게 뛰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다음 반대쪽 하시고, 예, 저쪽 했으니까 이제 똑같으니까 앞쪽부터 할게요. 예, 손을 이마에 갖다 대시고, 네, 이 머리는 전부 앞쪽으로 밀려고 하고요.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앞쪽으로 좀 쏠려 보세요. 이렇게 되시면 안 된다는 거죠. 원래의 상태를 유지하시고 이, 이 목은 그대로 유지하고 이 손은 뒤로 미는 동작이 평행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 겁니다. 네, 손을 떼시고요. 그 다음에 손 뒤로 깍지 끼셔가지고 뒷머리를 목에 살짝 걸리도록만 하면 되고요. 과다하게 올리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칠 초를 유지하시고 천천히 손 먼저 떼시고 목을 앞으로 원상태로 돌아오시겠습니다. 그 다음에 좌우로 움직이겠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한쪽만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옮겨보시고 최대한 끝까지 가고 난 다음에 한 손으로 볼을 살짝만 미셔가지고 조금만 밀어서 이 부분에 긴장을 주면서 살짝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칠 초 유지, 칠 초를 했습니다. 치고요. 손 내리시고 목을 또 바로 하시고요. 다음에 앞뒤로 해보겠습니다. 목을 앞으로 쭉 마치 이티처럼 빼시고 칠 초 유지하고 다시 쭉 집어넣고, 이 동작도 상당히 굉장히 유용하고 중요한 동작입니다. 그리고 천천히 다시 목에 힘을 풀고요. 양옆으로 숙이는 거 남았죠? 숙이실 때 옆으로 움직인 다음에 충분히 이 부분을 늘려주시고 그 다음에 저쪽 손으로 머리에 살짝 얹어주면 되겠죠. 먼저 앞뒤로 먼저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 먼저 숙일 때 먼저 목이 위로 뽑히듯이 에, 올려주신 다음에 큰 각도로 해서 앞으로 숙여주시고요. 충분히 숙이신 다음에 맨 끝 동작까지 갔으면 조금만 더 움직여주기 위해서 나의 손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줍니다. 이 상태를 육 초에서 십 초 정도로 그 유지를 하시게 되는데, 어, 대체로 칠 초 정도면 편안하겠죠. 그래서 칠 초 정도를 유지하시고 천천히 일어날 때, 일어날 때는 손을 먼저 푸시고 그 다음에 목을 천천히 일으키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뒤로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목을 위로 완전히 뽑은 상태에서 가장 큰 각도로 위로 올리시고, 이때는, 어, 턱이 위쪽으로 바라본다고 생각하시고 올리시면 되겠고, 약간 옆으로 보시면 선생님이 보시는 것처럼, 어, 목을 뒤로 젖혔을 때 구십 도 각도로 이렇게 꺾이는 목이 정상적인 목입니다. 맨 끝에 이러고 나서 내 손 하나로 예, 턱을 받쳐서 위쪽으로 살짝만 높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긴장이 이게 잘 되시면 이쪽 팔을 뒤쪽으로 이렇게 가져가시면 조금 더 늘어나게 됩니다. 뭐 이것도 잘 되시면 다리를 조금 움직이는 방법도 있지만 이 정도까지만 하셔도 충분하고요. 특히 사무직처럼 앉아 계시는, 많이 앉아 계시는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아, 상체 운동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강화훈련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는데, 강화훈련에서 가장 중요한 그 기법 중에 하나가 등척성이라는 겁니다. 지금까지는 모두 다 길이를 늘리는 동작이었는데 등척성 운동이라는 것은 길이는 변화가 전혀 없이 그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힘을 서로 맞추면서 운동을 하는 방법이고요. 예를 들어서 손을 위로 올리고 싶은데 이 손을 가지고 누르게 되면 그 상태에서 그 한쪽이 이기지 않고 평형한 힘만을 주게 되면 이 부분에 힘이 들어가겠죠. 손목에 힘을 주는 방법과 여기에 눌렀는데 이 부분에 힘을 주게 되면 이 부분에 인대가 강화되는 방식입니다. 목에서도 똑같고요. 내가 먼저 아, 앞쪽, 아, 옆쪽에 이마를 어, 머리에